단도리를 쳤어야 돼, 단도리를. 알았어, 고마워. 자기야, 일어나봐.
진짜 자기야, 무슨.
아, 빨리 일어나봐.
아, 도저히 힘들고.
야, 일어나라고.
아, 자기야, 뭐야. 연락도 없이.
너 어제 클럽 갔더라?
아, 클럽 무슨 클럽. 그냥 동네에서 마셨어.
동네에서 맛있었겠다, 술.
술 마시러 먹냐?
맛있지, 그럼. 여자랑 먹는데.
아니라고. 진짜야.
자기 이건 뭐야?
아, 클럽 갔네. 클럽 갔어. 취하다 보니까 음악이 조금 땡겨서.
음악이 땡겨서.
그렇지. 근데 정말 잠깐 들렸어. 정말 잠깐.
막 네가 좋아하는 라이크 제니도 듣고 여자랑 손도 막 잡고.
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그건 아니야. 아, 여튼 그 진짜 우리 음악만 들으러 갔어. 진짜야.
우리? 어쨌든 됐고. 아, 솔직히 여자들 만나서 놀았잖아.
아니야.
여자들 만나서 놀았잖아.
아니라고.
만나서 놀았잖아.
진짜 아니라고. 자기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해? 잠깐만! 잠깐만. 말할게. 쟤 앞이 안 보여.
누구 오셨니?
아니, 생각해봐. 앞이 안 보이는데 여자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? 안 그래? 우린 진짜 클럽에 음악만 들으러 간 거라니까.
진짜예요?
네, 진짜입니다.
너 뭐해? 너무한 거 아니야? 왜 이러는 거야 오늘 쟤? 아우 야! 진짜. 너 이거 얼마나 무례한 행동인지 몰라? 내 친구 성표가 얼마나 상처가.
나는 괜찮아.
아니야.
늘상 겪는 일인데 뭘.
나 여기 있어.
괜찮아. 이제 믿으시겠어요?
진짜 안 보이는 거 맞으세요?
보이면 저도 좋죠.
죄송해요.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평소에도 겪는
진짜 죄송합니다.
편견인걸요, 뭘.
진짜 죄송해요.
그치? 가자. 자, 내가 다음에 다 말할게. 응? 갔다 와. 오씨. 와, 승표야 진짜 고맙다. 네가 사람 하나 살렸다.
이 미친 새끼 이게 맞아? 아, 개쫄리잖아.
내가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.
아, 그럼 한우다.
가만히 있어봐. 네가 가자고 했잖아, 클럽.
야, 네가 가고 싶어 하니까 내가 데리고 간 거 아니야.
오케이, 좀 빨리. 아, 진짜 고마워.
무섭아, 나 물 좀 갖다 줘.
응. 왜 이래 가? 뭐해? 미쳤어?
뭐?
무슨 일인데?
아니야.
어차피 안 보인다며.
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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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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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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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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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.
Every time you talk, it sound like blah.